해리앤소담이라는 이제 숙소 겸 이제 여기는 카페인데 카페 안 내부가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거 보면 여자들이 딱 좋아할 만한 <laughs> 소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접시랑 찻잔이랑 이런 접시, 주전자. 아침에 저희가 묵고 아침에 여기서 조식도 먹었는데 조식은 이제 브런치, 이제 빵이라던가 샐러드, 그리고 소세지, 계란 이런 거 이렇게 좀 사과 이런 과일들도 이렇게 같이 나오는 브런치랑 그리고 전복죽 이렇게 나왔는데 맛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전복죽을 잘 끓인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사장님 댁 전복죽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더라고요. 소품이 너무 아기자기 귀엽지 않아요? 여기 이렇게 차도 좀 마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 사장님이 이렇게 하신 그런 센스들이 되게 감각이나 센스가 되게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보시면 이렇게 전통적인 이런 고정과 약간 이렇게 좀 형형색색의 이런 뜨개들의 그런 조화, 이런 자수의 이렇게 조화들이 예쁘게 잘 어우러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질감 없이. 또 방도 한번 볼까요? 차 마시기 조용하게 오셔가지고 <clears throat> 담소 나누시면서 차 마시기 좋은 그런 공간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개인 공간이 있어서 이렇게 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야기 나누시기 또 좋은 그런 공간이 있더라고요. 전유성, 개그우먼 전유성님이 다녀가셨나 봐요. 해리앤소담. 을 보면서 사진 찍는 그런 또 재미가 있어요.
오셔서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이제 아침에 먹었던 이제 브런치였는데 이렇게 나와 있고 또 이렇게 메뉴들도 있어요. 그리고 저는 전복죽이 개인적으로 굉장히 맛있었어요. 메뉴 주셨다. <laughs> 여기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아이들 데리고 와서 아침을 또 먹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애들은 브런치 세트 좋아해서 브런치 세트 먹고 저는 이제 전복죽 먹었는데 역시 현지에서 <laughs> 먹는 전복죽 맛은 또 다르더라고요. 굉장히 맛있게 먹었었어요. 그리고 저녁도 석식도 있는데 저는 아직 저녁은 먹어보지는 못했거든요. 저녁은 먹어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흑돼지 맛있다고 사장님이 추천해 주셨어요. 흑돼지 요거 추천해 주셨고 보니까 냉동 삼겹, LA 갈비 양념구이, 등갈비 직화 소금구이 이렇게도 있어요. 보니까 김치찌개도 있고 이렇게 쫄면 비빔국수 이런 것도 있고 보시면 이렇게 커피나 이렇게 차 드실 수 있기도 해요. 수제청을 직접 이렇게 만드시나 봐요. 아, 다 만들어요? 사장님 얼굴 안 내보내니까 목소리만 좀 참조해 주세요. <laughs> 여기 제가 지금 이제 사장님께 동의를 얻고 이제 방송을 하는데 지금 다행히 지금 시간대는 손님이 안 계셔가지고 제가 좀 자유롭게 이렇게 마음껏 이렇게 <laughs> 초상권 걱정 없이 방송을 하는데 사장님 저도 인터뷰도 좀 하고 싶고 했는데 얼굴은 아니시라고 해서 혹시 저것만 할게요. 제 얼굴 보여드리면서 궁금한 게 있어요, 사장님. <laughs> 이렇게만 할게요. 가려두고.
네.
네, 목소리는 가능하시죠?
네.
네. <laughs> 어쨌든 또 여기 오시는 손님들도 또 아시니까 그래도 잠깐 인사라도 잠깐만 해주시면 안 돼요?
아유, 죄송한데, 목소리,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사장님 부끄러우시대요. 그러면 사장님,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가 이제 이름이 해리앤소담이잖아요.
네.
그 뜻이 있어요? 혹시 해리앤소담이라는 뜻이?
아, 저희 첫째 딸하고 둘째 딸.
아, 딸 이름이에요?
딸 이름이에요.
되게 특이하네요.
예, 큰애가 해리.
해리앤 소담?
예, 소담이만 한글 이름.
그럼 한글 이름이에요? 아, 오히려 약간 해리, 그러니까 바깥 해자잖아요.
예,
그래서 느낌은 해리가 왠지 한글 이름일 것 같은데, 아, 소담은 한글 이름이구나.
예, 네.
이게 여기는 오픈한 지는 어느 정도 되셨어요?
한, 이제 10년, 만 9년 됐어요.
꽤 오래 되셨네요.
네, 오래 했어요.
보니까 이렇게 보면 저희가 이제 묵고 있는 숙소라던가 카페 같은 이런 이런 소품들 보면은 되게 좀 감각적인 것 같은데 아까 제가 그 아이들이 물었잖아요. 그 밑에 저 밖에 그림 누가 그렸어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사모님이 또 그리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여기 있는 그 공간이 다 혹시 사모님의 또 작품이실까요?
그렇죠.
사모님 이렇게 다 직접 다 구성하신 거죠?
예. 집사람이 텍스타일 전공을 해서, 예.
네. 텍스타일요? 제가 제일 잘을 몰라서 텍스타일이라는 게 어떤 걸까요?
천에 그림 그리듯이 꽃그림이나 이 왜 화사한 문양 같은 그런 걸 텍스타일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네네네.
그리는
네.
천에다 그리는 옷 만드는 천에다 그리는 그 페인팅이라고 하죠.
네. 아, 그래서 약간 미적 감각도 있으셨고, 이렇게 보면 딱, 이렇게 여성분들이 좀 많이 좋아할 만한 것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쁜 걸 좋아합니다.
네. <laughs> 이게 뭔가 이런 약간의 그 색깔들 있잖아요. 컬러풀한 색깔들이 되게 기분이 약간은 좀 어렸을 때로 약간 돌아가는 그런 기분도 있고, 약간 쨍한 그런 색깔들 보면서 기분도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차분함 속에서 뭔가 이렇게 좀 약간 긍정적인 이미지? 그런 것들 좀 느낄 수 있더라고요. 보니까 조식이라던가 석식도 같이 되더라고요. 다들 제주 하면 <laughs> 거의 다 이제 낭만을 또 생각하실 텐데 저희도 이번에 제가 일로 오긴 했지만 또 많이 힐링이 됐어요. 힐링이 또 됐던 또 그런 점도 있고, 그리고 제주는 지금 되게 좀 생각보다 되게 따뜻해서 도착한 날부터 오늘 오전까지는 굉장히 좀 따뜻했어요. 이제 저녁 좀 되니까 이제 조금씩 이제 바람이 불고 하늘도 좀 흐리고 그렇거든요. 괜찮았었어요. 예쁘죠? 이렇게 문 열고 들어오면 이런 공간인데, 저희가 문 딱 열자마자 아침 조식 먹으러 오자마자 문 딱 열었을 때 공간이 너무 예뻐서 아, 너무 예쁘다 이 소리가 그냥 막 입에서 저절로 나오더라니까요. 좀 앤틱한 면도 있고 전통적인 그 한국의 미도 좀 있고, 그런데 그런 게 이질감 없이 또 잘 어우러져서 너무 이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